우주시대로 열어가는 미래형 CCBS 방송 인물포커스 시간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지만 우리가 매일 소비하는 수많은 콘텐츠, 그 뒤에는 바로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CJ그룹 회장 이재현. 식품회사 제일제당을 글로벌 콘텐츠 제국으로 바꾼 남자. 조용하지만 강하게 그는 한국 문화를 전 세계로 수출했습니다. 그는 1960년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의 손자이자 이맹희 전 회장의 아들. 삼성그룹의 장손이었던 그는 CJ로 분리된 제일제당의 경영을 선택합니다. 경복고, 고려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시티은행에서 사회 경험을 쌓은 뒤 1993년 CJ 경영 전면에 나섭니다. 그리고 그는 선언합니다. CJ는 단순한 식품회사가 아니다. 우리는 문화로 세계를 바꾼다. 그가 처음부터 선택한 것은 바로 문화였습니다. 1995년 미국 드림웍스에 3억 달러 투자, 1998년 국내 첫 멀티플렉스 극장 CGV 개장. CJ는 콘텐츠의 유통부터 생산까지 직접 손을 댄 최초의 기업이었고 영화, 방송, 음악, 푸드, 뷰티까지 한국 문화의 모든 접점을 통합하며 K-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1919년 기생충, 칸 황금종려상 아카데미 사관왕, CJ는 이 영화를 투자하고 배급했습니다. K-팝의 대표 BTS, CGV에서 콘서트 중계까지 진행하며 음악과 영화 플랫폼의 융합을 이뤄냅니다. CJ는 콘텐츠 산업의 조력자이자 무대를 만든 장치였습니다. 이 모든 전략을 설계한 남자, 바로 이재현 회장입니다. 이재현 회장은 언론계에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수십 년간 철저한 계획으로 CJ를 바꿔왔습니다. CJ ENM 콘텐츠 생태계, K콘 마마 같은 글로벌 페스티벌, CJ 제일제당을 통한 K푸드 확장, OTT 플랫폼 티빙, 그리고 CJ 라이프시티 프로젝트까지. 그는 무대에 오르지 않았지만 무대를 만든 사람입니다. 한국의 문화 콘텐츠가 세계로 향하는 길, 그 기반은 누군가의 치밀한 설계로 만들어졌습니다. 식품에서 출발해 문화로, 그리고 전 세계로. CJ그룹을 글로벌 K 콘텐츠 허브로 만든 이 남자, 이재현. 그가 이끈 변화는 기업의 브랜딩을 넘어 국가의 이미지를 바꿔놓은 역사입니다. 그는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기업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콘텐츠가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었던 이유. 그 시작엔 이재현 회장의 비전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인물 포커스 이재현 회장편 마칩니다. 감사합니다.